안녕하세요. 토닥토닥 닥터백입니다. 기면병 관련 화성인이지만괜찮아 방송에 출연하면서 작가분들이 저에게 붙여준 부제가 3초 만에 기절하는 여자입니다. 아마도 방송적으로 흥미를 끌기 위해 이런 표현을 쓴 것 같고요. 의학적으로는 탄력발작과 수면발작을 혼돈해서 사용한 듯 합니다. 기면병은 단순히 잠이 많은 병이 아닙니다. 뇌에서 깨어있음과 수면을 조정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오렉신이 부족해서 수면 상태의 일부가 깨어있는 동안에도 갑자기 나타나는 병인데요. 그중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탄력발작입니다. 웃거나 놀라거나 감정이 강해질 때 얼굴이나 다리 근육에 힘이 풀리면서 쓰러질 수도 있는 거죠. 의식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몸은 마치 잠든 사람처럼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3초 만에 기절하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수면 발작도 기면병의 증세이긴 하지만 사실 3초 안에 잠들지는 못하고요. 완전히 잠에 빠지기까지는 보통 수십 초에서 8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면 3초 만에 기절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 3초 만에 근육의 힘이 사라지는 탄력 발작을 말하는 거고요. 이런 탄력 발작은 기면병 환자의 70% 이상에서 나타나며 1형 기면병 환자의 주된 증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탄력 발작과 수면 발작 모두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조절해 가면서 살 수 있습니다.